네, 안녕하세요. 목포 신자유시장에서 경영하고 있는 김동성입니다. 저희 선친께서 완도에서 옛날부터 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거기를 많이 도와드리고 제가 직접 생산하는데도 참여도 해보고 해가지고 김에 대한 품질이라든지 이런 걸 좀 알게 됐어요. 그래서 김 년 전에 목포 옛날에 구자유시장이라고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비록 장사는 하고 있지만 저희들은 아주 소비자에게 정직하게 물건을 파는 거 기본 모토입니다. 일단은 소비자는 속이지 않는 거, 거짓말 치지 않는 거, 좋은 품질을 정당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거, 이것을 저희 상점의 판매 모토로 생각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건어물도 이제 신선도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당일 잡아서 당일 말려가지고 냉동 보관 내지는 기타 하입에서 물건을 보관을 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물건의 신선도를 유지해서 전국으로 판매되고, 온라인 판매라든지 전화 주문, 그날 잡아서 그날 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요. 저렴하게 소비자들한테 잘 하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을 좋게 정직하게 소개를 하거나 얘기를 하는데도 소비자가 못 믿을 때 그런 부분이 좀 어렵고요. 저희 물건을 써보시고 다음에 더 재구매하셨을 때, 또 아니면 격려해 주셨을 때 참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